미친국어 패스 더 판매 안 하시나요? 정말로 재판매 계획 없으신가요? 선생님 제발 팔아주세요. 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<laughs> 진정, 진정. 저희가 너무 <laughs> 문의가 많이 와서 일시적으로 추가 모집을 하겠습니다. 미친국어 패스 추가 모집 공지하는 영상이고요. 가격은 사실상 똑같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구성도 똑같습니다. 패스로 이제 필요한 강의 다 들으시면 되고, 이제 여러분들 뭐 숙제 제출이나 그리고 수강 관리도 똑같이 들어갈 예정이니까 저희가 인력 보충을 해서 어쨌든 정시 모집이 끝나서 이제 재수가 확정된 친구들이나 아니면 이제 3월 새학기 새 출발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, 그런 친구들 위해서 이제 미친국어 패스 추가 모집을 할 테니까요. 제발 그만 보내. 제발 그런 질문 좀 그만 올려주세요. 아시겠죠? 미친국어 패스 또 한정적으로 추가 모집하니까 지금 이제 국어 절실하신 분들은 저 따라오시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 드립니다. 아시겠죠? 이미 제가 항상 이렇게 증명을 하죠. 매년 정말 드라마틱한 성적 상승을 보여준 학생들을 이제 데리고 와서 이제 한 명 한 명 인터뷰를 하잖아요. 야, 한 명도 아니고 세 명 인터뷰한 거면 이 정도면 사실 제 실력에는 뭐 의심 없으시겠죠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친국어 패스 추가 모집하겠고요. 여러분들 지금 빨리 사전 신청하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